안녕하세요, 다상이에요. 오늘도 어김없이 타오바오 하울로 찾아왔는데요. 봄 하면 생각나는 외투가 하나 있죠? 저는 트렌치코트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번에는 트렌치코트 위주로 한번 하울을 해보려고 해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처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아이보리 트렌치코트예요. 짠! 한국 쇼핑몰에서도 이런 디자인을 꽤 많이 봤는데 그때마다 예뻐서 사고 싶었거든요. 혹시 하고 타오바오에 찾아봤더니 용케도 있더라고요. 아이보리 하나에 사이즈도 one size 뿐인 게 조금 아쉬웠어요. 재질은 얇지 않은 느낌의 약간의 구김이 생기는 그런 재질이에요. 옷깃은 이런 식으로 뾰족한 느낌이고 단추는 싱글로 달려있어요. 그리고 단추는 딱 여기까지만 달려있고 밑에는 달려있지 않아요. 그래서 벨트를 묶어서 롱스커트를 보여주는 식으로 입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벨트가 있는데 벨트 버클 부분이 메탈이라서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요즘 트렌치코트에 소매를 이렇게 조이는 벨트가 딸려 나오는데 이건 조이거나 할 순 없어요. 그리고 주머니는 이렇게 세로로 돼 있어요. 그리고 밑단은 이렇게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마감도. 여기 뒤쪽이 트여 있어가지고 활동성 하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입으면은 약간 이런 식의 핏이 나와요. 이렇게. 저는 색감도 좋고 일반 트렌치코트랑은 다른 디자인이라서 마음에 들었어요. 마음에 들어요. 그 다음으로는 카키색 트렌치코트예요. 카키와 브라운이 있었는데 원래는 브라운을 사려고 했는데 주문할 때 실수로 카키색을 시켰나 봐요. 그래도 와서 보니 약간 빛바랜 느낌의 카키색이라 마음에 들었어요. 재질은 딱 트렌치코트구나 라는 그런 재질의 천이에요. 제가 느끼기에는 이 트렌치코트가 입었을 때 핏이 제일 좋았어요. 단추가 이렇게 더블로 달려있어서 오버핏의 느낌이 나서 좋았어요. 한 면은 단추 구멍이 다 뚫려 있고 이렇게 세 개 다 뚫려 있고 한 면은 단추 구멍이 하나밖에 안 뚫려 있어요. 저는 단추가 너무 많은 느낌은 싫어해서 벨트 채울 때 하나만 뚫린 곳으로 채울 것 같아요.
옷깃은 이렇게 위에가 있고 하나 더 밑에가 있는 형식이에요. 이 트렌치코트는 세 코트 중 유일하게 어깨에 견장이 달려있고 소매를 조이는 벨트가 있어서 이렇게 조일 수도 있어요. 주머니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가 이렇게 트여 있어서 걷기 편할 것 같아요. 여기 밑단 마감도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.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. 짠. 이거는 이런 식으로 돼요. 핏이 딱 오버핏의 핏이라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채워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. 디자인은 무난하지만 색감이 특이해서 마음에 들었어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무난한 블랙 트렌치코트예요. 원 사이즈고 블랙과 베이지가 있는데 저는 블랙으로 샀어요. 안에를 밝게 입고 오히려 포인트로 블랙 트렌치코트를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사봤어요. 이 트렌치코트는 이전의 트렌치코트들과 다르게 재질이 약간 부드러운 재질이에요. 정말 아주 미세하게 약간의 광택감이 있고 부드러운 천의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배송 왔을 때 구김이 제일 덜 가 있었어요. 첫 번째 트렌치코트와 같이 싱글 버튼이지만 밑에까지 단추가 달려있는 게 다른 점이에요. 밑에까지. 이것도 입었을 때는 제 기준으로 약간의 오버핏 느낌이었어요. 트렌치코트들은 하나같이 다 주머니가 세로로 되어 있나 봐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었어요. 앞에 트렌치코트와 마찬가지로 소매를 줄일 수 있는 이렇게 벨트가 달려 있어요. 저는 이 벨트가 버클까지 이렇게 다 검은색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입어볼게요. 이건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. 벨트가 이런 식으로 조일 수 있어요.
색도 그렇고 디자인도 무난해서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. 얘도 마음에 들었어요. 다음은 블라우스를 샀는데요. 짠! 이 블랙 스트랩 블라우스예요. 그때 너무 꽂혀서 샀는데 조금 비싼 가격에 산 것 같아요. 배송비까지 169위안이고 한화로는 약 28,000원이에요. 이건 스몰과 미디움이 있고 브라운과 블랙이 있는데 저는 블랙 미디움으로 샀어요. 셔츠나 블라우스가 큰 느낌이 있는 게 좋아서 미디움으로 골랐어요. 타오바오 치고는 비싼 가격인데 재질이 정말 괜찮아요. 소매 마감에 안에 실 부분이나 이렇게 재질이 정말 좋았어요. 그리고 여기 단추 부분과 스트랩이 이어진 부분이 매끄럽게 정말 잘 이어져 있고 가격을 더 주고 샀다고 해도 믿을 것 같았어요. 이렇게 살랑살랑한 느낌의 재질이지만 광이 안 나는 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살에 닿았을 때 살랑거리는 느낌 덕인지 너무 부드럽고 전혀 까끌거림이 없었어요. 이 스트랩이 있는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가격이 꽤 나가는데 저는 이 블라우스 참 마음에 들어요. 이 스트랩은 이렇게 묶어도 되고 허리를 한번 감아서 묶어도 돼요. 나중에 입는 모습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얘는 정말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봄이라서 설레었는지 뭔가 이런 꽃무늬의 화려한 색감의 스커트가 끌려서 샀어요. 화면 그대로의 재질과 색감이어서 좋았어요. 사이즈는 스몰과 미디움이 있고 빨간 바탕에 하얀 꽃무늬, 아이보리 바탕에 빨간 꽃무늬 이렇게 두 가지의 보기가 있어요. 저는 스몰에 빨간 바탕에 하얀 꽃무늬를 샀어요. 단추를 채우는 방식은 아니고 이렇게 뒤에 지퍼가 하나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 트임이 이렇게 있어요. 이 스커트가 딱 붙는 핏은 아니라서 트임은 활동성을 위한 것이라기보단 멋을 위한 것 같아요. 재질은 딱 바람 불면 살랑이는 쉬폰 느낌이에요. 안감은 이렇게 반만 되어 있지만 치마가 얇긴 하지만 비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제가 입었을 때 핏이 붙지 않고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 느낌이었어요. 하지만 고무줄이라던가 단추가 없어서 사이즈를 잘못 사면 수선해서 입는 방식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재질과 길이감, 핏 저는 다 마음에 들었어요.
오늘도 이렇게 봄과 어울리는 느낌으로 타오바오 하울을 해봤는데요. 항상 살 때마다 고민하고 잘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다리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물건이 하나라도 있으면 참 좋겠어요. 이제 정말 봄이 온 것 같이 많이 따뜻해졌는데요. 구독자님들 모두 봄처럼 따뜻한 나날들 되길 바라고 타오바오에서 봄 쇼핑도 모두 성공하시길 바랄게요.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더욱 열심히 하려고 생각해요. 아, 추가적으로 다상이 인스타 여기로도 많이 놀러와주세요. 오늘도 그럼 이만 물러가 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